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청춘 대장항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입니다. 아, 오늘 드릴 말씀은 주로 산부인과 환자분들에게 어, 드리는 말씀입니다. 직장질루라고 하는 병, 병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런 진단명이 있습니다. 직장은 제일 뒤쪽에 해당하고요. 우리 꼬리뼈가 있고 그 앞쪽에 직장이 있는데, 여성분들은 그 앞에 질과 자궁경부와 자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과 직장이 서로 내통하였느냐 하듯이 서로 통하는 길이 만들어진 상태가 직장질루가 되겠습니다. 직장질루가 생기는 여러 원인들 중에 가장 크고 가장 많은 경우는 자궁경부암에 시행한 방사선 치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수술적 치료를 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어려운 경우도 많고 뭐 재발을 하고 이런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표준 치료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궁경부를 중심으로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는데, 자궁경부 위쪽에 자궁이 있고 아래쪽엔 질이 있을 텐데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방사선 치료의 어, 여파를 받게 된 질이 약해지면서 뒤쪽에 있는 직장과 연결이 되는 순간 대변을 보는데 질로 대변이 나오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질방구 이런 것도 굉장히 더 자주 생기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요. 질 쪽으로 이물질이 나오기도 합니다. 어, 많이 당황하실 텐데 이런 경우 이제 질과 직장 사이에 연결된 길을 없애야 하겠죠. 잘라내고 직장을 다시 꼬매주고 질을 꼬매줘야 합니다. 그런데 질과 직장은 굉장히 얇은, 굉장히 얇은 벽 하나로만 서로 가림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가 뚫렸을 때 벌려놓고 꼬매놓는다고 해서 이 사이가 굉장히 쉽게 아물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특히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서 생긴 상처는 더더욱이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차례 수술을 해도 결국 잘 아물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고, 그래서 결국 저희가 어떻게 하느냐? 장루를 만들게 됩니다. 안 그러면 변을 볼 때마다 질루 대변이 같이 나오고 점차 그 구멍이 커지게 되며 이제 추후에는 이제 염증이 심해지면서 골반이 어, 아파지고 뭐 이런 경우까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직장 쪽으로 변이 안 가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장루를 만들게 되고, 어, 미안한 말씀이지만 대부분이 사실은 영구적으로 갖고 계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든 직장 질루 사이를 최대한 수술을 해주고 없애고 꼬매고 하는 방법을 하긴 하지만 쉽게 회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가 이제 자궁경부암의 방사선 치료 외에는 또 어떤 경우냐? 여성분들이 질식분만을 하여 아이를 낳다가 질과 직장이 동시에 같이 찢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간혹 발생합니다. 사 도 열상 이상이 되거나 이런 경우인데, 그럴 경우 질과 직장을 이렇게 꼬매주고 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이가 굉장히 얇고 넓거나 이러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둘 사이에 길이 생기는 경우들이 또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어쩔 수 없이 장루를 만들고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래도 이 경우는 조금 낫지요. 어, 방사선 치료에 대한 여파로 어, 상처의 회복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직장과 질사를 벌리고 가운데 어떻게든 연결된 데를 끊고 서로 꼬매주기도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상처가 다시 아무는 사이에서 또 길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해서 회음부에 있는 살과 이런 거를 그 사이에 껴넣은 생생한 살 같은 거를 사이, 사이에 껴서 좀 덜 붓게 하고 이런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잘 못 낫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산부인과 환자고 나는 따라서 직장암이나 대장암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뜬금없이 나는 자궁경부암이었는데 갑자기 대장장애 만나고 나니까 장루를 하라고? 이게 뭐야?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라고, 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갖고 계셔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산부인과 환자분들이라 어, 대장암이 아니었었던지라 장루에 대한 생각이 없고 전혀 개념도 없으셨다가 이런 이야기를 듣게 돼서 굉장히 당황했던 분들을 많이 뵀었죠. 그래서 어, 문득 생각이 나서 오늘 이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최대한 회복을 할 수 있게 잘 도와는 드리겠지만 그런 불가피한 사유로 장루를 하고 계셔야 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아름다운 청춘 대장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였습니다.